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
오늘도 눈 뜨자마자 누르지 하루의 시작 버튼. 반쯤 감긴 눈은 의미 없는 삶 가운데 이미 지쳤거든. 그런 나의 영혼을 깨우는 건 하나님의 부르심, 주신 말씀 묵상하면서 now let's go. 이른 아침에 만나 시간은 일곱 시 오십 분. 공원의 맘 가운데 유일하게 모실 분, 그분의 음성을 들으며 하루를 시작할 테니 초집중 오직 주 님만이 내 알람이자 모닝콜.
안녕하세요. 팔월 삼일 화요일 모닝콜 아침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생명의삶 삼 일 화요일 본문 중 사사기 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내가 이 땅을 넘겨주었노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사사기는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야기를 다룹니다. 여호수아의 정복 전쟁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 정착해 살아갑니다. 그 가나안 문화에 흡수되지 않고 신앙인의 정체성을 지켜가는 일이 이 사사기에서 중요한 주제입니다. 여호수아 때에 가나안 땅의 대부분은 정복되었지만 여전히 곳곳에 남은 땅들이 있었어요. 이스라엘의 각 지파는 자신들이 할당받은 땅에서 이민족을 물리쳐야 하는 사명이 있었습니다. 그래야만 그곳에 터를 잡고 온전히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은 그 첫 싸움에 유다 지파가 출전하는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과 이 절을 읽어보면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라는 건 그들을 이제껏 이끌었던 탁월한 리더가 없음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아마 우왕좌왕하고 두려운 마음이었을 거예요. 그럴 때 그들은 현명한 선택을 합니다. 바로 하나님께 여쭈어 본 것이죠. 우리도 우왕좌왕하고 판단이 바로 서지 않을 때 하나님께 여쭈어 보아야 합니다. 우리 중 누가 먼저 올라가서 싸워야 합니까? 라고 하나님께 여쭈어 볼 때 하나님은 유다 지파가 먼저 올라가라 응답을 해주십니다. 이 유다 지파는 가장 용맹한 지파였어요. 창세기 사십구 장을 보면 야곱이 열두 아들을 축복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때 유다를 향해서는 이렇게 축복을 하는데요. 창세기 사십구 장 구 절 말씀을 보면 유다야, 너는 사자 새끼 같을 것이다. 나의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어먹고 굴로 되돌아갈 것이다. 엎드리고 웅크리는 모양이 숫사자 같기도 하고 암사자 같기도 하니 누가 감히 범할 수 있으랴. 그를 사자와 같을 것이라 축복을 합니다. 그 축복처럼 유다 지파는 용맹한 지파로 성장을 해요. 하나님은 유다 지파를 앞서 보내시며 본을 보이게 하십니다. 이 첫 싸움에서 잘해야만 나머지 지파들이 용기를 얻고 함께 나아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이런 유다를 앞서 보내시며 이렇게 또한 약속을 덧붙이세요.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미 그 땅을 내가 유다 지파에게 넘겼다 말씀합니다. 이 유다가 앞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용맹함 때문만은 아니었어요. 바로 그 땅을 내가 너에게 이미 넘겼다 라고 하시는 하나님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을 흔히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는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아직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지 않았죠. 그것을 흔히 비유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이 세계 이 차 대전 때의 일이에요. 연합군이 이 독일군을 패배시키기 위해서 노르망디 해안에 상륙을 합니다. 그 날을 Decision Day, 줄여서 디데이라 표현을 해요. 승리가 결정된 날이라는 거죠.
그러나 이날 전쟁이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독일군은 이날 이후로 가장 격렬한 저항을 펼치게 돼요. 그러나 연합군은 마침내 독일 수도인 베를린을 점령합니다. 이날을 일컬어 Victory Day, 브이데이라 그렇게 이름을 붙여요. 이제 승리가 완전히 확정되고 전쟁이 종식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디데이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날 죄와 악이 결정적으로 패배하고 승리가 확정이 되었어요. 그러나 브이데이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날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재림의 날이에요. 그때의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고 완전한 승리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이에서 주님의 십자가 승리를 붙들고 오늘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땅을 밟게 됩니다. 직장이든 학교이든 혹은 미래라고 하는 미지의 개척지이든 다 우리가 밟을 땅이에요. 그러나 때로 거기로 나아가는 것이 두렵죠. 강대한 적이 거기 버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주님께서 이미 승리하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요한복음 십육 장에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주님이 이미 승리하신 영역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떠한 땅을 밟든 그곳은 이미 주님이 승리하시고 넘겨주신 영역입니다. 우리가 그 땅을 우리에게 이미 붙여주셨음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요. 그래서 어떤 우리가 잘 아는 찬양의 가사 중 이런 고백이 있잖아요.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주저함 없이 우리에게 주어진 땅을 밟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해야 하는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이죠. 선으로 악을 이겨야 하는 싸움이고 또 사랑으로 정복해야 하는 싸움입니다. 악의에 찬 말 가운데 끝까지 믿음의 말을 하는 싸움이고 이기적인 세상 가운데 섬김의 가치를 붙드는 싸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승리를 믿으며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유다처럼 용맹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그 땅을 밟기를 원합니다. 이미 주님이 승리하시고 이기셨어요. 우리도 오늘 이 한날 우리가 밟는 그 땅에서 믿음으로 또한 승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본문에 비추어 이렇게 기도하고 싶은데요. 그리스도께서 이미 이기고 승리하셨음을 믿습니다. 주저하고 두려워하는 저의 마음 붙들어 주소서. 담대하게 허락하신 땅을 사랑으로 정복해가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모닝콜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또 오늘 하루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사실 수 있는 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무더위 속에서 여러분 건강 유념하시기 바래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미 이기고 승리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나에게 허락하신 그 땅, 여전히 강대한 적이 버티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이미 나에게 넘겨주신 땅임을 믿습니다. 사랑과 믿음으로 섬김으로 하나님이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십자가의 능력 붙들고 우리의 삶의 승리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패배와 어둠 가운데 머물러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까? 빛 가운데로 나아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로 주님 불러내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한날 우리의 축 처진 마음, 무더위 속에 지쳐진 마음들 주님 다시 일으켜 주시고 하나님 선함의 능력으로 이 하루 힘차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작지 않다. 너를 통해서 내가 세계를 할 것이다. 할렐루야. 너 결코.
너 결코 너는 결코
너는 결코 작지 않도다. 너를 위해 이루신 주님의 능력을 보라. 너는 이제 약하지 않도다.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세상보다 크시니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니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너는 결코 작지 않도다. 너를 위해 이루신 주님의 능력을 보라. 너는 이제 약하지 않도다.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세상보다 크시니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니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우리의 목소리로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니
너 결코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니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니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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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여러분, 이 땅에 진정한 부흥을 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시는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분을 구하십시오. 그분이 오셔서 이 땅을 기경하도록, 그분이 오셔서 이 땅을 거룩하게 하시도록, 사람이 만들어내는 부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으키실 부흥을 꿈꾸십시오. 그 일을 이루실 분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마지막 때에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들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민족이 돌아오게 하시고 나라들이 돌아오게 하시옵소서. 이 땅이 새롭게 하시옵소서. 할렐루야.